고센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에스트로나입니다. 우리는 지금 계속해서 고난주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성도님들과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말씀하신 7개의 말씀, 보통 가상칠언이라고 하죠. 그 중에 한 말씀을 우리가 되새기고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요한복음 19장인데요. 19장의 27절 말씀입니다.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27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9장 27절. 요 바로 직전의 말씀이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clears throat> 어머니 마리아에게 이제 하시는 말씀이고, 지금 여기 그 27절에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 어머니라 하신대, 이게 요한이에요. 이 제자가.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금 말씀에도 읽었지만 그때부터 그 제자가 요한이 이제 자기 집에 모시니라 이렇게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학자들의 말에 의하면은 요한이 예수님의 모친인 마리아를 한 30년 정도, 조금 넘게인가 하여튼 30년 정도를 모시고 살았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요한에게 이제 하신 말씀, 보라 내 어머니다, 이것에 담겨 있는 의미를 우리가 이제 조금 더 묵상을 했으면 좋겠어요. 딱 말은 이제 기록된 말씀은 보라 내 어머니이다 이제 이렇게만 돼 있지만, 여기에 이제 담겨 있는 정서적인 의미가 마치 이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요한, 내 사랑하는 친구, 내 사랑하는 제자야, 너밖에 없다. 내가 안심하고 내 사랑하는 내 어머니를 부탁할 사람이 너밖에 없다. 부탁하자. 미안하다. 너이기 때문에 내가 맡길 수가 있다. 부탁할 수가 있다. 이런 정서적인 느낌이 함축이 된 것이 보라 내 어머니다. 이제 다시 말씀을 살펴볼게요. 27절 말씀 다시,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 어머니라 하신대, 보라 내 어머니라 하신대 이 말씀에 방금 전에 말씀드린 이제 그런 정서적인 의미가 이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이제 어머니를 부탁하는데, 이것이 한편으로 보면은 요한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요한에게 선물을 주신 겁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이제 묵상을 이제 해야 됩니다. 요한의 입장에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학자들의 말에 의하면 이제 마리아를 30년 정도, 30년 넘게를 이제 모시고 살았다는데 이게 과연 쉬운 일일까요? 솔직히 우리 친부모님도 그리고 내 배가 아파서 낳은 내 새끼, 피가 섞여 있는 혈족도 가족도 살다 보면은 내 맘에 안 맞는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가족이지만. 그래서 때로는 심하면 다툼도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하물며 어떻게 보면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남이나 마찬가지인 마리아를 이 요한의 입장에서 30년 동안 모시고 산 게 과연 쉬웠을까요? 예나 지금이나 인간관계에서 나타나는 감정들 그리고 상황들은 그때그때마다 이제 요소가 다를 뿐이지 대부분 비슷해요. 쉽지 않았을 겁니다. 좋았던 때도 있고 그리고 되게 불편할 때도 많았을 거라고 우리는 지극히 그냥 정상적인 상식적인 선으로만 생각해도 이것을 유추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까 전에 예수님께서 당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요한에게 부탁을 하신 게 요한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요한을 향한 선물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clears throat> 특히나 이제 그 부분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게 예수님이 어머니 마리아를 볼 때마다 요한이 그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볼 때마다 예수님을 기억하고 추억하고 이런 부분에서 실제적으로 조금 더 도움이 됐을 겁니다. 이 요한은 다른 제자들과 비교를 했을 때 그렇게 크게 무슨 활발하게 사역을 한 사람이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랑 좀 비슷할 수도 있어요. 어떤 면에서 보면 사도이지만 특별히 뭐 선교 활동을 한다든지 뭐 그런 쪽으로 하기보다 그냥 어머니 마리아를 모시고 사는 게 어떻게 보면 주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랑 비슷하다는 겁니다. 우리도 세상을 살면서 가족들을 데리고 살고 뭐 이제 그런 거를 쉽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 요한은 첫 번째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하고 생활을 하면서 예수님에 대해 사랑하는 주님, 선생님에 대해 추억하고 되새기고 기억하는 것이 오히려 더 많았을 겁니다. 다른 제자들에 비해서.
이것이 첫 번째로 요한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주시는 선물이라고 저는 묵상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30년이란 세월을 남하고 살다 보면은 좋은 순간만 있지 않았을 거예요. 그렇지만 때로는 살다가 속된 말로 우리 왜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아유, 승질 같아서는 그냥 확 들이받고 싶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살면서 마리아도 물론 조심을 했겠지만 모르죠. 우리가 안 봤으니까. 그런데 아무리 좋은 관계라 할지라도 30년 동안 같이 살면은 볼 꼴 못 볼 꼴을 다 보는 관계가 돼버리기 때문에 쉽지가 않아요. 그 가운데서 요한이 자신을 다듬어가고 깎아내려가는 삶이 자연스럽게 형성이 됐을 겁니다. 요한은 원래 우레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가진 사람입니다. 요한도 그렇고 야고보도 그렇고 베드로도 그렇고 다 이제 갈릴리 어부 출신들이죠. 어부 출신들이 바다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성격이 급해요. 그리고 더러워요. <laughs> 좀 성격이 좀 더러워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나쁜 게 아니라 그 생명의 위험이 있는 곳에서 이제 생업을 하다 보니까 나긋나긋하고 온순하고 그러기가 힘들어요. 고함도 막 일을 하다 이제 막 폭풍 가운데서 좀 쉽지 않은 환경 가운데서 이제 고기를 잡다 보면 막 고함도 질러야 되고, 우리들도 왜 일하다 보면 그렇죠. 막 승질나면 야, 이 새끼야! 그거 아니라고! 막 이렇게 고함 지르면서 이제 현장 일을 할 적엔 그런 거 많아요. <laughs> 그런데 우리도 일을 하다 보면은 이런 것들을 경험할 때가 있는데 바다라는 데가 그렇거든요. 잔잔할 때만 있는 게 아니라 험할 때는 또 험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좀 이렇게 급하고 좀 세고 사납고 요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죽하면 별명이 우레의 아들이겠습니까? 그런데 이 요한이 말년에 들어서 가진 별명은 사랑의 사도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제 전해져 내려오는 설에 의하면 요한이 이제 노년에 들어서 이제 설교를 한 메시지가 딱 하나였다 그래요. 서로 사랑하라. 딱 요거 하나였다 그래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붙은 별명이 사랑의 사도입니다. 자, 우레의 아들에서 이 사랑의 사도, 사람이 완전히 바뀐 거죠. 자, 이 바뀌게 된 게 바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모시고 산 것이 아마 크게 작용이 됐을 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마리아와 살면서 못마땅한 때도 있었을 겁니다. 마리아 입장에선 또 요한이 못마땅했을 수도 있고요. 우리가 보지는 못했지만 그냥 인간의 평범한 삶으로 유추를 해보자는 겁니다. 분명히 그랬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럴 때마다 요한은 아마 이러지 않았을까. 아무리 속이 상하고, 그러니까 속된 말로 막 들이받고 싶은데도 내가 사랑하는 주님의 어머니지. 주님께서 나에게 직접 부탁을 하셨지. 이것을 항상 기억을 하면서 자신을 깎아 내려가고, 이것이 이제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다루심을 경험을 하게 되는 건데, 바로 이러한 과정으로 인해서 요한이 바로 그 사랑의 사도, 그리고 요한복음도 그렇고 요한 1, 2, 3서, 요한계시록도 그 사도 요한이 썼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른 이제 제자들에 비해서 이렇게 사역을 활발하게 한 사람은 아니지만 메시지를 살펴보면 좀 무언가 좀 색다른 부분이 있어요. 하다못해 사복음서만 해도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요렇게잖아요. 그런데 이 마태, 마가, 누가하고 요한하고 느낌이 또 달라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 표현인데, 그냥 다른 것들이 그 아주 향기롭고 맛 좋은 아메리카노라고 치면은 이 요한복음은 에스프레소를 마시는 느낌이 나요. 그 요한 1, 2, 3서도 그렇고. 그렇게 활발하게 사역을 하지 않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깊은 것이 우러나오는 이것을 성경으로 기록을 해서 남길 수 있게 된 게 결국은 예수님의 부탁으로 어머니 마리아를 모시고 살면서 그 오랜 기간 동안 이 우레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가진 이 요한이 변화가 되고 다듬어져 간 거죠. 그래서 제가 이게 예수님이 요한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요한에게 주신 선물이라고 제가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이것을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을 해보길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요한에게 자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부탁하신 것 같이 하나님께서 저와 성도님들에게 부탁을 하시는, 맡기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가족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직접 피가 섞였어도 내 맘에 안 들 땐 안 듭니다. 그리고 막 짜증이 날 때도 있습니다. 저도 저희 집의 어른들이 그래요. 근데 제가 예전하고 달라진 게 뭐냐면은 참아요. 참으면서 불쌍타, 불쌍하게 여겨요. 이게 이제 가족들과 계속 살기 때문에 제가 이것을 경험을 하게 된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꼴 보기 싫은 어떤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제일 좋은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그냥 그 사람 안 보는 거예요. 그럼 내 속은 편해요. 자, 그런데 그러면은 나에게는 아무 유익이 없고 아무 변화가 없습니다. 그런데 가족이라는 존재는 떨어질래 떨어질 수가 없는 존재들이죠. 어쩔 수 없지만 같이 함께 살면서 내 속을 상하게 하고 나에게 화가 나게 하고 나를 때로는 슬프게도 하는 내 가족들. 천연적인 인간의 습성으로 보면은 사람은 누구나가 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삽니다. 조건반사적이에요. 그러니까 나한테 쉽게 얘기해서 나한테 좋게 대하면 나도 좋게 대하게 돼 있고, 아무리 가족이라도 그렇다는 겁니다. 나를 기분 나쁘게 하면 나도 그 사람을 기분 나쁘게 해요. 이게 보통 인간의 존재예요. 이게 보통 사람의 습성이에요. 성도님들도 다 그렇지 않습니까? 좋을 때는 좋지만 내 기분이 안 맞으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얼굴색 싹 바뀌지 않습니까? 가족들한테도 이거 이렇게까지는 안 하더라도 가족들한테도 이런 것이 있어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때로는 나를 불편하게 하는 가족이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탁을 하시고 맡기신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 가족들과 살아가면서 내가 나 자신을 깎아내려가고 하나님의 다루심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다루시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보통 가족을 통해서 많이 사람을 다루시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 떨어질 수가 없는 관계이기 때문에 그래요. 마치 야곱이 외삼촌 라반을 딱 이렇게 붙어 있으면서 야곱이 점점 점점 사람이 깎여 내려가고 그 원래 타고났던 천성적인 부분이 깎여 내려간 것과 비슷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시고 허락을 하신, 부탁을 하시는 가족이라는 존재가 우리에게는 선물입니다. 때로는 화가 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나 같은 사람도 예수님의 좌우편에 함께 못 박힌 강도와 마찬가지로 내가 흉악한 자인데, 내가 참 더럽고 나는 참 못된 사람인데, 나 같은 사람도 아무 조건 없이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 나도 주님의 마음으로 내 이 사람들을, 나에게 맡겨주신, 나에게 부탁하신 내 가족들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길 원합니다. 결국 여기까지 우리가 자라가고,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깎여져 내려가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가족들이 하나님께서 성도님들에게 부탁하시는 선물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성도님들에게 또 이제 부탁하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 회사에서, 내 직장에서, 아니면 교회에서 내가 섬겨야 될 사람, 내가 복음을 전해야 될 사람, 하나님께서 성도님에게 그 사람을 부탁을 하시는 겁니다. 맡기시는 겁니다. 내 마음에 안 들 겁니다. 어떨 때는 내 마음에 들고 어떨 때는 내 마음에 안 들 겁니다. 그러나 나 같은 사람이 무엇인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보배로운 피를 흘려주셨나. 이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이 내 안에서 역사할 때 우리는 그러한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면서 주님도 나 같은 사람을 그렇게 사랑하셨는데 내가 용서하지 못할 사람이 어디 있고 내가 이해하지 못할 일이 어디에 있을까?
주여, 나도 주님의 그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랑으로 이 사람을 내 가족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탁하시고 맡기신 이 사람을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금 말씀드리지만 저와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가족과 그리고 부탁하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고센TV 남아 계신 성도님들이 하나님께서 저에게 부탁하시고 맡겨주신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성도님들에게도 그런 존재가 있다는 겁니다. 내가 때론 싫지만 섬기면서 불쌍히 여기고 용서하면서 하루아침에 절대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깊이 맛보고 체험하지 않으면 이건 절대 할 수 없습니다. 흉내만 내게 돼 있어요. 그리고 흉내를 내면 결국은 한계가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마치 행위주의와 똑같은 거예요. 그 십자가의 사랑이 내 안에 깊이 박힐 때, 그것이 내 안에 중심으로 잡힐 때, 그래서 결국은 그러한 사람들마저도 긍휼히 여기고 사랑하게 되는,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시고 부탁을 하신 사람들이다. 우리는 여기에까지 성장해야 됩니다. 성도님들께서 예수님의 이제 고난주간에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요한에게 보라 내 어머니다. 요한에게 부탁하신 자기 어머니 마리아. 이것이 선물이라는 것. 그리고 저와 성도님들에게도 이렇게 부탁하시고 맡기신 사람들이 있다는 것. 그것을 통해 내가 변화되어져 가고 깎여가는 것, 다루어져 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물임을 여러분들께서 다시금 묵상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